Young girl, don't cry. I'll be right here with you.
행복한 가족의 얼굴만큼 더 좋은 것이 또 있을까요? 부산 여성가족개발원은 가족이 행복한 도시 부산 만들기의 중심에 있습니다. 남녀가 조화롭게 살아가는 평등한 도시, 여성의 건강한 사회 참여가 보장되는 도시, 여성과 가족의 행복을 위한 부산여성가족개발원의 활기찬 하루가 시작됩니다. 부산여성가족개발원은 양성평등사회를 실현하고 건강한 가정을 구현해 지역 여성과 가족의 삶의 질을 향상을 목적으로 2008년 5월 1일 설립됐습니다. 특히 부산광역시 여성센터, 여성정책연구센터 등 부산시의 여성과 가족단체들의 기능을 더욱 강화하고 통합해 경쟁력을 갖춘 여성 가족 전문기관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각종 회의실과 정보자료실, 여성창업지원센터, 갤러리 등 다양한 시설과 함께 여성 리더 1040 프로젝트 등 내실 있는 프로그램으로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성과 가족, 보육, 저출산 아동, 청소년 문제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정책을 개발해서 부산시에 보급하고 있으며 여성들의 경제활동을 돕기 위해서도 마이크로 크레딧, 무담보 신용대출하는 그런 업무도 보고 있으며 여러 가지 여성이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주려고 애를 쓰는 기관입니다.
부산 여성가족개발원의 가장 중요한 사업은 정책연구입니다. 여성가족연구부, 인력개발연구부, 성평등연구부를 중심으로 여성, 가족, 아동, 청소년에 대한 전문적인 정책연구가 이루어지는데요. 한 해 20편 이상의 연구보고서를 제출할 정도로 왕성한 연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1층에 위치한 정보자료실에는 여성, 가족 관련 정보를 집중적으로 수집해 제공하고 양성평등, 성희롱 등 전문 주제를 다루는 영상자료와 연구보고서를 제공함으로써 각 여성단체와 여성연구자의 정보교류를 증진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창업에 도전하는 여성들을 위해 마련된 여성창업지원센터입니다. 창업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와 지식들을 얻을 수 있는 곳인데요. 제가 직접 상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창업지원센터에서는 창업과 경영에 대한 상담은 물론 다양한 창업 정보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챙길 것이 많은 창업. 여성창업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창업 멘토링 시스템으로 자신 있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결혼 이민자들의 한국 사회 조기 적응을 돕고 있는 이주 여성 한글 문화교실도 배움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체계적인 한국어 교육과 상담, 문화체험 프로그램 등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어렵진 않으세요?
아니요, 재밌어요. 특히 한국말 어렵지만 여기서 배우고 가족들께 해서 칭찬받은 때가 참 기분 좋아요.
수요일 저녁이 시끌벅적합니다. 매월 셋째 주 수요일 온 가족이 함께 행복한 밤을 만드는 부산여성가족개발원의 패밀리데이가 있는 날입니다. 특히 오늘은 가족헌법을 만들고 있는데요. 온 가족이 머리를 맞대고 의논해 가족헌법을 제정함으로써 가족 간의 작은 약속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칭찬하기, 이틀에 한 번씩은 아빠가 설거지하기 등 톡톡 튀는 아이디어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가족 간의 사랑과 행복도 그만큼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회사 핑계로 시간이 없다는 그런 핑계, 여러 가지 핑계로 좀 가족들한테 많이 소홀한 것 같은데 오늘 이런 우리 가족이 다 모일 수 있는 계기가 돼갖고 이런 우리 가정 내에 헌법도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 애들한테도 제가 좀 좋은 아빠 그리고 우리 집사람한테 좋은 남편으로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나.
가족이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얘기 나눈 게 참 오래간만인 것 같고요. 오늘 이 시간에 맞아서 서로 규칙을 정해서 꼭 만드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서로가 지킬 수 있고 또 서로가 도와줄 수 있는 그렇게 말 그대로 저희는 해피 패밀리처럼 행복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부산여성가족개발원의 패밀리데이에서는 가족운동회와 풍선아트, 요리교실 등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행복한 가족 만들기는 물론 양성평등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빠의 웃음, 엄마의 미소, 아이들의 힘찬 함성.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족의 행복한 웃음.
All I seen tonight, my love's here.
여성이 행복하고 가족이 행복한 도시 만들기 프로젝트.
It's not clean tonight. It's been all so
부산 여성가족개발원이 만들어갑니다.
long.
That's the one.
평등한 도시.
가족이 행복한 도시 부산.
부산여성가족개발원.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Play our love sing tonight. My love's here. It's no dream tonight.